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프로모션의 소식과 함께 현재 할인 적용이 가능한 재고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재고가 크게 늘어나면서 각들러사들이 다양한 혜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무이자 금융 상품부터 저금리 월납비 지원 프로그램까지 마련되어 있으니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BMW는 국내에서 7개 공식 들러사 도이치, 한독, 바바리안, 호롱 내셔널, 삼천리, 동성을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들러서마다 재고 상황과 조건이 다르다는 점인데 단순히 한 곳만 보고 계약할 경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 유의할 점은 공식 들러가 아닌 중개업체를 통할 때입니다. 이 경우 불필요한 수수료가 발생해 실제 혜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만 피하셔도 최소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절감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전국 7개 공식 들러사와 직접 협력하고 있어 가장 확실하고 투명한 조건을 보장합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고정댓글 에 남겨주시면 고객님께 최적의 조건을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bmw 공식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금매 고객대상 vip 혜택입니다. 추가할인 및 인기모델 우선배정 평생 엔진오일 교환 평생워셔액 무상보충 사고무상 견인 및 대차서비스 평생as 컨시어지 서비스 중대하자시 대차지원 5년간 픽업 앤 딜리버리 서비스 신차보증 연장상품 10% 할인 프리미엄 로열티 행사추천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5시리즈, 7시리즈, 8시리즈, XM, IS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3시리즈 150만원, 5시리즈 350만원, 7시리즈 800만원, X5, X6, X7 500만원, XM 800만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케어 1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벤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악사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20에서 40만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iX1, i4, 50만원 충전카드 지급되며, iX, iX2, iX3, i5, i7은 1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지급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25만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50에서 100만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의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마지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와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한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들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들러사에 한 명씩 공식 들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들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서 별로 가장 실력 있는 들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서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 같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들러가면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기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